애기씨, 바로 여기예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던.
생활사 박물관이란 말이지?
네.
우리 조선에서 쓰는 것과 똑같은 바느질 용구들을 다 모아두었고?
그럼요.
알았으니 어서 앞장서거라.
사월아!
깜짝이야.
조선소녀, 너 정말 다시 왔구나. 반가워.
콩지요정, 반가워. 애기씨, 제가 말씀드렸던 콩지요정이에요. 아참, 여기 이분은
알고 있지. 조선시대 양반소녀 샛별애기 씨. 몸종 사월이 따라 시간여행 오다가 쓰개 치맛단이 틀어져서 지금 우리 박물관에 바늘과 실 빌리러 온 거잖아?
역시 콩지요정이야. 겨우 요만큼, 겨우 요만큼 뜯어진 건데도 우리 애기씨는 양반이지라 옷 매무새가 흐트러지면 안 된다고 하신.
수선 떨지 말고 실과 바늘 좀 빌릴 수 있는지만 물어봐라.
그건 안 물어봐도 돼. 우리 북촌생활사 박물관은 관람객들이 전시 유물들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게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거든. 그중에 반지꼬리야 놀자 라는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오히려 환영이야.
거봐요. 제가 양반 체면을 구겨지게 부탁하는 건 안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clears throat> 초면에 신세를 지게 되어 염치가 없지만 우리 사월이가 말을 놓으니 나도 말을 놓겠네. 고맙다, 콩지요정.
애기씨, 이것 좀 보셔요.
아, 참말이구나. 이게 다 우리 조선시대 북촌에 살던 사람들이 사용하던 세간살이들이란 말이지?
애기씨?
에구머니나!
놀래켜서 미안. 이제부터 내가 설명해 줄게. 너희가 더 잘 알겠지만 이곳 북촌은 조선에서 권세 높은 양반들이 살던 동네잖아. 청계천 북쪽에 있다고 해서 북촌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래서 북촌에는 아직도 옛날의 기와집들이 많이 남아있고 요즘도 전통을 아끼고 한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 우리 북촌생활사 박물관은 바로 이런 북촌에 살았던 사람들, 그러니까 조선시대부터 일제강점기를 거쳐 1970년대까지 이 북촌에 살던 사람들이 실제 생활에서 사용하던 물건들을 수집해 놓은 박물관이야. 우리나라 옛날 생활물건이라면 온갖 종류가 다 있다고 보면 돼.
하찮은 세간살이들도 이렇게 오랜 세월 살아남으면 박물관이란 곳에 모셔주고 후세들에게 두고두고 볼거리, 배울거리가 된다는 것 정말 뜻깊은 일이 아닐 수 없구나. 우리도 돌아가면 집에서 쓰는 물건들이 더 아껴 쓰고 더 소중하게 다뤄야겠다.
잘 새겨두겠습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조선시대 사람들 딱 반만큼만, 딱 반만큼만 물건을 좀 아꼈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앞장서거라.
예.
여긴 정말 없는 게 없구나. 함지박, 다듬이돌, 물동이, 물지개, 두레박, 바가지, 시루, 약장, 양맷돌까지 모두 우리 집에서 쓰고 있는 것들이네.
거봐요. 제가 했던 말 다 사실인 거 이제 믿어지시죠? 안 돼. 쟤 모르는 것 같아.
<laughs> 걱정 마. 체험방에 가면 더 확실하게 믿을걸?
애기씨, 새우각시 바늘, 청운각시 실, 울낭자 다리미. 애기씨 좋아하는 바느질 일곱 동물들을 여기서 만나본 소감 좀?
이제 확실하게 믿는다. 됐느냐?
그럼 어느 동물을 가장 좋아하세요?
입이 그렇게 심심하거든 이리 와서 바느질이나 좀 배우려무나.
시침질, 홈질, 박음질, 저도 웬만한 바느질은 다 할 줄 알아요. 뭐, 물론 애기씨만큼은 못하지만. 어? 이거 치맛단 바지단 할 때 쓰는.
그래, 세발뜨기 하고 있어.
아, 저 이거 꼭 배워야 돼요.
세발뜨기는 이렇게 왼쪽에서부터 해나가는 거야. 이렇게 위쪽에서 한 땀 뜬 다음 다시 이렇게 아랫단 쪽에서 또 한 땀 떠. 어때? 이렇게 하니까 바느질한 모양이 꼭 세발처럼 보이지? 그래서 이 바느질을 세발뜨기라고 하는 거야. 근데 바깥쪽엔 이렇게 홈질한 줄만 보여. 어때? 안팎이 다 깔끔하게 됐지?
네. 진짜네?
치맛단은 바람에 날려 뒤집어지기 쉽고 바지단은 발에 걸려 틀어지기 쉽잖아.
그래서 치맛단과 바지단은 예쁘고 단단한 세발뜨기로 해야 된다고 알고는 있었는데 그게 저한테는 조금 어렵네요.
다시 할 테니까 잘 봐.
네.
요렇게 한 땀 뜨고 마무리는 이렇게 아랫단 쪽에서 매조질을 한 다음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길게 한 땀을 떠서 이렇게 실을 바짝 잘라주면 돼. 어때? 깔끔하지?
바느질 정말 잘한다. 대체 언제부터 한 거야?
우리 애기씨 7살 때부터.
네가 7살, 난 5살 때였다. 우리 집 친모한테 같이 배웠잖아.
아, 근데 난 이 모양 이 꼴이다. 하기사 바느질 뿐이겠어. 우리 애기씨는 글도 엄청 잘 읽고 그림도 엄청 잘 그리고. 난 애기씨 부러워하는 거나 잘하지.
너는 양반인 내가 부럽겠지만 사실은 나도 너가 부러운 적이 있었어.
에이, 그럴 리가요.
진짜 있어. 하지만 말 안 할래. 하, 더 부러운 게 생겼거든.
그건 또 뭔데요?
남녀 차별 없이 마음껏 공부하는 학생들. 몹시 부럽다.
맞아요. 저도 그건 몹시 부러워요.
아, 너희들이 요즘 세상에 태어났어야 하는데.
나 이제부터 이딴 거 안 쓸란다.
애기씨, 예쁘게 잘 키워졌는데 왜 그러세요, 애기씨?
애기씨라는 그 호칭도 안 듣고 싶다.
에? 그럼 뭐라고...
그냥 샛별아 그렇게 불러. 존대도 하지 말고.
아, 어떻게 제가 감히...
지금 여긴 개화된 현대의 서울 아니냐? 어? 양반이나 천민도 없는 그런 세상. 그러니까 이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동무가 되는 거야. 친구!
이러려고 여기에 그렇게 오자고 했냐?
그래, 맞아. 이러려고 왔다 왜?
우와, 샛별이 멋있어. 바느질 솜씨보다 더 멋있어.
에이, 나도 몰라. 얘 샛별아, 우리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북촌 동네 도는 거다. 아주 평등하게.
좋아, 평등하게.
<laughs> 아참, 이곳 친구들한테 문제 내는 거 빼먹을 뻔했다.
그거 내가 할 거야. 학생들! 먼저 교육활동지를 펴고요. 좀 전에 이 조선소녀가 했던 바느질 방법과 바느질 용품에 관한 공부를 아주 쬐끔이지만 지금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따 봐요!